아이고, 왜 기침해? 우리 애기? 잘 잤어? 애기야? 아린아, 잘 잤어요? 응? 잘 잤어요? 응, 잘 자고 일어났어요. 아, 자고 일어나자마자 발가락 만져요. 우리 애기. 예. 아, 그죠. 아유, 이가 간지러워? 응. 아구, 아구. 소파에 다리도 올리고, 박수도 치고, 짜짜꿍, 짜짜꿍. 응, 아이, 기분 좋아. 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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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자. 어그? 아, 이뻐라. 아, 이뻐라. 아린아. 아린아. 아린아, 엄마 봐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사랑해요. 메롱메롱. 이가 간지러워? 으쌰, 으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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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응. 으쌰, 으쌰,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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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점점 뒤로 가네. 우와, 우와, 잘한다. 으쌰, 으쌰. <laughs> 이불 위라서 자꾸 미끄러져? 응? 응? 아그? 어? <laughs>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 슝, 슝, 슝. 아크, 아크. 우짜. <laughs> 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자, 손도 먹어.
할머니, 이 소내장을 깨끗이 씻어 오세요. 조심조심 씻어야 해요.
그런데 일하는 할머니가 바구니를 들고 냇가로 가다가 그만 늑대를 만났지 뭐예요. 할머니는 너무 무서워 바구니를 버리고 도망쳤어요.
<laughs> 그거 참 맛있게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인데.
코야 잡으러 올 거야? 응?
꿀꺽.
코야가 너무 멀리 있어.
소의 내장을 삼킨
그 엉덩이 뒤로 한번 하더니 닿네.
거참 이상하네. 내 뱃속에 뭐가 들어간 게
아이고, 손에 안 잡혀.
늑대는 여우 의사에게 달려갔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손에 안 잡히냐. 그지?
들어간 것 같아요.
응.
소의
할 수 있어요. 응.
에헴, 소 내장이라 상한 걸 먹었나?
아이고, 멀어.
아니라 글쎄 뱃속에서 늑대야 조심해.
<laughs> 그냥 발 잡을 거야, 아린이?
나거든요.
아린아, 코야 데려가야지.
들린다.
응? 코야 안 데려가?
늑대에게
좀 이따 데려갈 거야? 응, 그래. 응, 코야 데려갈 거야?
나올 겁니다.
안 데려갈 거야?
준 것은
어, 코야 가져가자.
그 덕에 꼬마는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아이고, 달랑 말랑, 달랑 말랑. 한 번만 구르면 닿겠는데.
꼬마는 뒤를 내려가다가 토끼를 만났어요.
<laughs> 하기 싫어? 안 할 거야?
토끼야, 안녕. 나 좀
이따가 해.
꼬마를 태운
수 있겠니?
미안해. 어떻게 하면 좋지?
비가 그렇게 안 불어도 오늘 비가 오고 있어.
나무에
응.
아, 그래.
응.
사과를 따서 팔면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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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이는 나무에 따서 그런데도 했어요. 그 뒤로
으쌰, 으쌰.
기다렸어요.
아이고, 잘하네.
그러나 아이는
네, 구르르.
나무는 슬펐어요. 그런데 드디어
아린이 어디까지 갈 거야? 어?
나무는 너무나
엄마가 어디서 부르지? 여기 있네.
어서 와, 얘야. 어서 올라와.
이쁘나.
그네도 타고 재밌게 놀자.
응.
난 아주 바빠서 나무에 오를 시간이 없어.
어디까지 갈 거예요, 공주님?
어른이 된 아이가 말했어요.
점점 멀어지네, 엄마랑.
난 아이와 좋겠어. 그래서 따뜻하게 감싸줄 집이 필요해.
엄마랑 점점 멀어지네. 어떡하지?
내게 집 한 채 마련해 줄 수 있겠니?
어떡하지?
나에겐 집 같은 건 없어. 숲이 바로 내 집이거든. 하지만 네가 내 가지들을 잘라서 집을 지을 수는 있을 거야.
슝 일어날 거지, 이제? 하나, 둘, 셋.
그렇게 되면 행복해질 거야. 그래서 아이는 집을 짓기 위해 나뭇가지를 잘랐어요.
아니네. 하나, 둘, 어?
그래도 나무는 행복하기만 했어요.
아니야?
그러다가 오랫동안 않았어요.
셋. <laughs>
어느 날 아이는 늙은 할아버지가 되어 나타났어요.
자, 어?
어서 와. 이리 와서 놀자꾸나.
난 너무 나이가 많아서 노는 게 별로야.
하나, 둘,
난 여기서 날 놀리게 하다니 배 한 척만 있으면 내게 배 한 척만 준비해 줄 수 있니?
셋. <laughs>
내 나무 기둥을 베어 배를 만들렴. 먼 곳으로 갈 수 있을 테고 또 행복하겠지.
아이고, 바쁘다. 또 거기까지 갔어요?
그래서 아이는 나무 기둥을 베어 배를 만들어 먼 항해 길을 나섰어요.
항상 모서리까지 가네. 응.
그래도 나무는 행복하기만 했어요.
슝. 짜짜짜짜. 아이고, 잘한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아이가 돌아왔어요.
아이고, 잘하네.
나무가 말했어요.
메롱메롱하고.
이제는 미안하게 됐다. 내게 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으니 말이야.
공주님.
사과도 다 떨어져 버렸네.
난 이가 약해져서 사과를 씹을 수가 없는데.
아부, 아부.
아이가 심드렁하게 말했어요. 내 나뭇가지도 잘려나갔으니 그네를 탈 수도 없게 됐네.
세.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오.
은혜를 난 너무 늙어버렸는데.
아이고, 잘한다. 왜, 왜?
이젠 어른들이 나무 기둥도 잘렸으니 네가 오를 수도 없겠네.
왜? 왜요?
난 나무를 타기도 늙어버렸어.
응.
아무튼 미안해.
일대.
무언가 주긴 주고 싶은데 내게 남겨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 한낱 나무 밑동이 미안하지만 뿐이야.
그만 불어. 아이고.
이제 난 필요한 건 없어.
아이고.
그저 앉아서 조용히 쉬었으면 좋겠는데.
또 한 사람은 아주 큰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가씨, 왜 울고 있나요?
처녀는 세 여자에게 웃음으로
멍멍이 살살해. 이거 먹으려고?
걱정 말아요.
응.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마마.
그 대신 아가씨의 결혼식에 우리 초대해주세요.
처녀가 약속하자 세 여자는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갔어요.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옮겨가면서 잘도 잡네.
세 여자들은 자리에 앉자마자 빠른 솜씨로 실을 잡기
멍멍이 꼬리. 응, 멍멍 꼬리.
첫 번째 여자가 넓은 발로 둥근 타자 두 번째 여자가 넓은 몸뚱이로 실을 타고 세 번째 여자가 큰 엄지손가락으로 실을 꼬기 시작했어요.
마마. 아이뻐. 응. 그거 멍멍이 다리. 어, 또 꼬리 잡았네. 꼬리가 잡기 편하지?
그러자 잘 들어보는 훈장님과 벌레가 하나씩 바닥에 쌓여가기 시작했지요.
어, 멍멍이 나버렸어? 발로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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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에 가득 찼던 아마는 너무 고마웠어요.
아이고. 아, 어, 오, 엄마가 카메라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왕자님이 우리 가족 아까운 묻지 말아요.
아, 그랬죠?
세 여자가 결혼하고 며칠 후 처녀와 왕자의 성대한 결혼식이 열렸어요.
아이고, 잘하네. 쭉쭉쭉쭉, 쭉쭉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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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약속대로 처녀는 세 여자를 결혼식에 초대했어요.
아이고, 잘한다.
괴상한 모습의 여자들을 본 왕자가
어, 우리 애기 엄마 잘 기다려줬어요?
까먹었.
어, 고마워요. 아이고, 이쁘라. 장난감이랑 잘 놀고 있었어?
옛날
슝.
아이들은
걔를 그렇게 발로 하는 거야?
훈장님
응, 아이고, 발 아파. 머리가 오늘 왜 이렇게 자유롭지? <laughs> 아리나.
잘 찾았어요.
아이고, 발 아파요. 응, 응.
훈장님
왜요, 왜요, 왜요?
갑자기 곰방대를
왜요? 잘 놀고 있다, 엄마 오니까 또.
쳐다보았어요.
응? 엄마가 안 와야 되나?
너희들 가운데
<laughs> 아니지. 엄마 와야지.
줄 것이다.
어이구, 잘한다.
그리고 잠시
아이고, 잘해요. 우야.
울었어요.
흉흉, 흉, 흉.
세상에서 가장 나이 어린 칠복이 소녀
후자. 후자. 어우, 어이구, 잘한다. 어.
훈장님, 저는 아가씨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어, 왜요?
밖에 계신 훈장님이 방을
노래, 응, 응. 어야, 그. <laughs> 왜, 왜, 왜?
훈장님이
왜? 일부러 우는 척.
방 밖
응, 그러면 안 돼요.
어요.
<laughs> 응.
그러던 칠복이 펄쩍 뛰면서 좋아했지요.
후카. 짱짱, 짱짱, 짱짱. 어우, 잘한다. 응.
이제 밖으로 나가시는구나.
장난감이 옆에 있어.
밖으로 나왔구나.
응.
훈장님도 칠복이
아이고, 무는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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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는.
입니다. 형한 목욕으로 소문난 도서관이
아리나, 아리나,
어느 친척들이 모인 도서방에서 그는 주며 말했어요.
아리나. 장난감에 빠졌네. 음.